네, 안녕하십니까. 국립공원공단에서 보호지역 관련된 정책 연구하고 있는 허학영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자연공존지역 도입 및 기업 참여 방안인데요. 아마 OECM이 뭐지, 자연공존지역이 뭐지 이러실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펙이나 그다음에 OECD 이런 거랑 혼돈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이 봤는데요. 사실 아시다시피 아까 이민호 예전에 2015년 국장님으로 제가 같이 이제 막 했었는데요. 말씀하셨듯이 GBF 내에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보존 노력이 필요함을 얘기하고 있고, 그다음에 확장적으로 그 지구의 보존 비율을 높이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통적인 방법, 법적으로 규제하고 보호하는 그런 전통적인 방법뿐만 아니라 그 뭐 이제 전통적인 방법이 아니더라도 효과적으로 생물 다양성 보존한 지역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을 포함해서 하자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타 보존수단을 통칭해서 OECM이라고 지금 하는 거고요. 저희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한국적 용어 사용을 위해서 자연공존지역이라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그런 개념적인 내용부터 해서 기업이 어떤 역할이 있을 수 있겠는지를 한번 같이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전 지구 차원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보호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타겟 설정을 저희 1992년이 굉장히 의미 있는 해잖아요. 리우 회의가 있었기도 하고 그때 이제 전 지구의 한 10% 정도는 보호를 했으면 좋겠다. 그 대신 이제 생물권의 어떤 대표성을 담보하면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었고요. 그다음에 그로부터 한 10년 정도 있다가 야, 효과적으로 보존하는 보호지역 시스템으로 10% 정도는 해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이치 타겟 2010년에 나고야에서 그때 설정을 할 때 야, 보호지역만 갖고 하는 것보다는 다른 기타 수단도 같이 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는 OECM 개념이 등장을 하면서 전 지구의 이제 육상은 한 17% 정도, 그다음 해양은 한 10% 정도 보호하자고 확장적 목표를 설정했고요. 이제 지난 이제 22년에 12월에 저희가 채택할 때 GBF에서는 정말 도전적인 과제로 한 30% 정도를 보호하되, 그다음에 이제 그 자연공존지역을 포함해서 하도록 하면서 질적인 측면의 강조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원주민의 권리 존중이나 이런 질적인 측면에 대한 형평성이나 그다음에 효과적 관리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타겟을 설정을 했고요. 근데 이게 사실 지구의 30%를 보호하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정말 혁신적인 목표이긴 한데요. challengeable한 목표인데 그게 끝은 아니라는 거죠. 그게 최종 목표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 지구의 한 30에서 50% 이상 보호가 되어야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면서 인류의 양질의 삶을 보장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연구 보고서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에드워스 윌슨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Half Earth라는 책에서는 지구의 한 50% 정도는 보호가 되어야 지구 생물 다양성이 한 35% 정도, 종의 한 30% 정도 보호할 수 있다. 그게 이제 sustainable한 이제 지구 환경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30 by 30 타겟은 최종 목표가 아니고 좀 더 더 강화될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하고 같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030년까지 지구의 30%를 보호하는데, 그래서 육상, 그다음에 내수, 그다음에 이제 구분해서 내수로 구분하고요. 그다음에 연안과 해양이 한 30%를 하되 양적인 것뿐만 아니라 질적인 부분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법적인 규제만으로 하는 그런 시스템만 갖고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 권리 존중과 그다음에 그 보존을 해치지만 않는 한도 내에서는 지속 가능한 이용도 고려를 하고 그런 식의 해서 그다음에 효과적인 뭐 관리와 그다음에 생태계적인 대표성, 그다음에 중요한 지역을 또 보호를 강화하는 그런 형태의 타겟을 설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 타겟이 그 2030 타겟으로는 사실은 Nature Positive Future를 위해서 23개 타겟을 설정을 했는데 타겟 3하고 거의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저희가 얘기할 때 헤드라인 타겟이나 랜드마크 타겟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30 by 30 타겟을. 그래서 이런 글로벌 목표를 그대로 받아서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작년에 5차 생물다양성 전략을 수립했고요. 잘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좀 글로벌 목표에 비해서는 약간 용어 측면에서는 약간 느슨하게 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런 내용을 잘 커버하고 있다고 할 수는 있고요. 그래서 육상 해양의 30% 보전하겠다라는 뭐 어떤 선언적인 내용이 있고, 그다음에 질적인 측면을 담보하기 위해서 관리효과성 평가나 그다음에 자연공존 지역에 대한 어떤 제도적인 기반을 마련하는 것들, 그다음에 이제 뭐 지역 상생 기반 마련해서 그 생태관광 이런 거 활성화하는 그런 내용들도 담겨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약간 보호지역에 특화된 로드맵인데요. 그래서 비슷한 식의 이제 정부가 같이 채택을 했는데요. 여기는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지역뿐만 아니라 자연공존지역을 어떻게 발굴 확대할 것인지, 그다음에 생물다양성 측면에서 중요한 지역들을 어떻게 보존을 강화할 건지, 그다음에 질적인 관리 효과성을 어떻게 담보할 건지 그런 내용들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참여형 이제 관리 체계를 수립해서 어떤 지역사회에 도움을 주는 형태의 보존 지역으로의 확대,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겟을 보시면 각 개별 법에 의해서 보호지역들 지정 확대 목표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그대로 반영을 함과 동시에 자연 공존 지역을 이제 단계별로 연차별로 해서 확대하고 이제 공감대 형성해 가는 과정들을 구분해서 이제 목표를 제시하고 있고요. 그 아까 연장선상에서 이제 보호 효과적인 질적인 관리 개선을 보증하는 녹색 목록 인증수 확대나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보호지역과 자연 공존 지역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호지역은 사실은 이제 생물 다양성이나 생태계 보존 목적으로 지정 목적이나 관리의 목적이 이제 생물 다양성이나 생태계 보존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연 공존 지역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호지역이 아니지만 생물 다양성 보존에 기여하는 지역들, 생태계 보존에 기여하는 지역들, 보존 목적과 상관은 없습니다. 보존 목적이 이제 생태계 보존의 생물 다양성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군사 목적일 수도, 군사 뭐 방어 목적, 시큐리티 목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종교적인 목적일 수도 있고요. 다양한 뭐 기업의 지속 가능한 생산 목적일 수도 있겠고요. 여하튼 그런 다양한 목적인데 생물 다양성 보존에 기여하면 그런 지역들을 찾아서 이제 OECM으로 통칭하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사례입니다. 먼저 캐나다 사례를 보시면 이건 이제 기업에서 이제 뭐 건축 자재하는 LP 그룹인데요. 건축 자재하는 그룹의 사유 이제 기업 소유지를 이제 보존 단체와 보존 협약을 체결하고 이제 자연 공존 지역화한 사례입니다. 맨 위에 사진이 그렇고요. 이것도 굉장히 넓은 면적에 20 square kilometer가 좀 넘는 면적을 자연 공존 지역화했고요. 가운데 그 밑에 있는 사진은 군사 훈련장입니다. 군사 훈련 기지인데요. 여기는 굉장히 넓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한 450 square kilometer 정도 되는 곳인데 그 중에 이제 군사 훈련 시설을 빼고 나머지 자연 생태계나 그다음 초지에 이제 서식하는 멸종위종들이 서식하는 그런 지역들 한 230 square kilometer 정도를 자연 공존 지역화했습니다. 그래서 230이면 사실 북한산 국립공원의 한 3배 면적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연 공존 지역화 했고요. 마지막 사진은 이제 퀸즐랜드 대학의 그 이제 학술적인 목적의 장소 스테이션입니다. 학술림이나 연구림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생물 다양성 보존에 기여하는 지역들 그 학술림을 이제 자연 공존 지역화 한 거고요. 남아공 같은 경우는 잘 보존된 자연 옆에서, 그러니까 크루거 국립공원 옆에서 생태관광을 하는 곳, 생태관광 사이트도 자연공존 지역에, 그러니까 자연 생물 다양성 보존에 기여하는 형태로 보존되면 될 수 있겠다는 것이고, 그 밑에 사진은 이제 공군기지의 완충 녹지들이나 이제 접근 금지하는 그런 지역들이 있는데 그런 지역에서도 생물 다양성 보존에 기여할 수 있어서 자연공존 지역화를 검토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사실 이제 시범 사업을 거쳐서 4개 정도를 이제 자연공존 지역으로 이제 등재를 했거든요. UNEP 해서 지금 이제 세계 보호지역 데이터베이스, 자연공존지역 데이터베이스에 올라가 있는데요. 4개 지역의 한 군데입니다. 이 사례를 제가 갖고 온 이유는 일단은 이게 기업의 참여도 있었고요. 렐름 리서치 코리아라고 하는 곳에서 뭐 이제 기부를 좀 했었고요. 한 80% 정도. 이제 글로벌 트러스트 펀드를 이용해서 국민신탁에서 또 자연환경국민신탁에서 해서 사유지를 사들여서 보존 목적으로 하고 있는 보존 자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공존 지역과 한 사례이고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이제 그런 국제적으로도 IUCN에서 운영하고 있는 파노라마 솔루션의 이제 모본 사례로 지금 홍보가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루미류의 개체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철원평화 전체에 대한 자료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자연공존 지역을 어떻게 그러면 도입 적용을 해볼까, 지금까지 논의된 내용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 뭐 지금 이건 IUCN Framework Partnership 사업인데 환경부와 IUCN이 같이 하는 사업의 일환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이제 기타 이제 효과적인 지역 기반 보존 수단 아니면 보존 조치, 뭐 지역 기반을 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단순 번역어 사용이 굉장히 이제 다양한 용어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혼선을 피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게 기타 등등 보존 수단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일반 국민 입장에서는 또 다른 규제 수단으로 느끼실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어떤 친화성 이런 것들을 좀 뭐 친화적인 용어 사용, 그다음 한국적 용어 사용 이런 요구가 있어서 한 1년여간에 거친 논의를 해서 또 설문조사도 하고 해서 이제 한국보호지역 포럼에서 지금 저기 홍석환 위원장님 와 계신데 포럼에서 논의해서 이제 그걸 이제 자연공존지역으로 쓰기로 공감대 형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저희 이제 생물다양성 전략에서 자연공존지역으로 명명하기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그걸 찾아낼 것인가 하는 6가지 결정인자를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결정인자를 보시면 보호지역은 아니지만 실체가 있는 지역, 그게 경계가 명확한 지역이냐, 그다음에 생물다양성 가치가 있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생물다양성 가치가 있대 장기적 보존이 될 것 같은 지역, 그다음에 그런 것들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효과적인 어떤 수단 관리 관할 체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관리 주체나 이런 것도 효과적인 수단이 있어야 되겠다. 그게 이제 장기 지속성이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6개 정도 결정인자를 잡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자연 공존 지역을 도입하면 굉장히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 반대로 도전 과제들 제법 있는데요. 기회 요인들을 보시면 일단은 이제 보존하는 측면에서는 자연 공존 지역이 생기면 굉장히 연결성 측면이나 완결성 측면에서는 좋아집니다. 완충 역할을 할 테고요. 보호지역 주변 지역과 연결시켜서. 그다음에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새로운 보존 패러다임. 새로운 보존 패러다임은 단순히 각각이 기후변화 대응, 생물다양성 보존 이게 아니라 통합된 보존 패러다임을 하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후 대응이나 생물다양성 보존이나 그다음에 양질의 삶을 위한 자연 환경 보존까지 함께하는 그런, 그렇기 위해서는 scape approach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데요. 그게 가능해지는 거죠. 그다음에 민간 기반 보존 활동들을 어떤 촉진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기존에 관리하고 있는 관할 기관에서는 본인들의 방식으로 생물다양성 보존에 기여하고 있었던 것이니까요. 그런 것들에 대한 자긍심이나 기존 시스템에 대한 어떤 인정이나 인증을 받는 그런 수단으로서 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장기적 호흡에서 자연 공존 문화를 확산시키는 좋은 수단으로서 매개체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도전 과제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인식이 이제 자연 공존지역에 대한 인식이 좀 이제 부족하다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어떻게 보면 법적으로 규제하는 것보다는 좀 더 효과적인 수단이다, 쉬운 수단이다라고 생각해서 보호지역을 회피하는 수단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이제 우려가 상당 부분 있고요. 그래서 그린워시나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지역일 경우에 사실은 그 지역에 대한 가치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생물 다양성 가치에 대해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보호되고 있었던 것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가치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가치 간의 어떤 상승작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사실 부족하고요. 그래서 그런 정보의 부족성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보존 목적이 흔들릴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러면 장기 지속성을 어떻게, 보존 목적이 어떻게 장기 지속성을 할 거냐, 그런 것들이 약하다라는 그런 우려들이 지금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자연공존지역을 찾아내고 효과적으로 체계적으로 이제 follow-up하기 위해서 이제 국가 차원에서는 이제 자연공존지역 지침 매뉴얼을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작년 8월에 만들어서 일단 공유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시범 적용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범 적용한 lesson learn을 포함해서 지금 버전 2.0 잘 거의 완료되어 이제 완료 단계에 와 있고요. 그래서 버전 2.0을 조만간에 이제 공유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담아서 어떤 것들이 그러면 자연공존 지역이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유형을 한 30여 개 이상을 좀 뽑아서 공유를 했고요. 그다음에 부처 간 협의 과정을 통해서 지금 이제 로드맵에 담긴 건 23개 정도 유형입니다. 딱 보시면 자연환경 국민신탁에서 하고 있는 보존 재산이나 보존 협약지 같은 경우를 비롯해서 각각의 관련 법들이 있는 그런 부처별로 관할하고 있는 것 중에 보호지역으로 아직 인지되고 있지 않은 지역들 중에 이제 대상 지역들을 좀 뽑은 거고요. 그래서 이거 리스트만 보셔도 이제 민간에서 어떻게 접근할 건지에 대한 고민은 아직 좀 부족한 게 나타납니다. 저희가 이제 기업 CSR 지역이나 그다음 종교단체나 이런 지역들 그런 것까지 보고자 하는데 아직 이제 그 리스트를 만들고는 있지만 뭐 이렇게 다 채우고 알고 이제 구축하지 못했습니다. 여하튼 그런 노력들이 좀 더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 외에도 지금 이제 국제적으로도 그다음에 지역적으로 잘 이제 생물다양성 측면에서 중요하다는 지역으로 해서 이미 알려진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KBA인데요. 이제 중요 생물다양성 지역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글로벌 차원에서 중요하다고 이제 알려진 지역이고 우리나라에는 40개 조소 정도가 있는데 기존 보호지역 시스템에서는 한 28.9%밖에 보호를 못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28.7% 정도밖에 보호를 못 하고 있는데 이런 지역들에서의 효과적 수단을 찾아서 자연 공존 지역화하는 거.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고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된 부분들이 가치가 있다고 이미 알려진 것들이거든요. 그런 지역들에 대해서 자연공존 지역을 찾아내는 작업을 좀 이제 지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제 지자체 차원에서 조례나 지자체에서 수단을 갖고 있는 보호지역들이 있어요. 보호지역은 아니지만 보존에 기여하는 지역들, 그런 지역들, 조례 지정 지역들도 찾아내는 작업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공존지역을 어떻게 확인하고 목록화할 것이냐라고 해서 간단하게 이제 개요를 프로세스를 써본 건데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 30여 개 유형에 대해서 자연공존지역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본 유형 중에 그거는 이제 타입별로 정리를 한 거고요. 그 이제 사이트별로 그런 것들 포텐셜 사이트를 찾으면 그런 것들이 중앙정부 관할이 있을 거고 지자체 관할이 있을 거고 이제 기업을 포함한 민간 관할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중앙정부 관할은 사실은 중앙정부 부처별로 이제 그 행정 시스템이나 이런 거 다 갖춰 있기 때문에 지방 관서와 함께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민간이나 지자체 관할 지역들에 대해서는 지금 환경부에서 한국보호지역 포럼에서 그다음에 전문가 그룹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데서 지원 협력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자연 공존 지역화 될 수 있겠는지 서로 상호 협의하고 그다음에 지원해서 그래서 국가적인 목록을 만들어내면 내서 그게 이제 생물다양성위원회 생물다양협약 이행의 일환으로 저희가 지금 이걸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원회 보고를 통해서 국제사회 보고하는 형태의 프로세스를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역할과 이제 참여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아이디어 차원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현재 기업이 현지 내 보존에 참여하는 현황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거버넌스 유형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정부 주도가 아니라 정부 주도도 있겠지만 공동 협력해서 아니면 민간이 참여하는 그런 거버넌스, 그다음에 원주민, 지역사회가 참여하는 거버넌스, 이런 다양한 거버넌스 유형이 이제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근데 지금 현재 보시면 글로벌 차원에서도 정부 주도가 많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제 사실은 거의 100% 거의 정부 주도이고요. 그다음에 민간은 아까 저희가 자연공존지역 4개소 한 것 중에 3개소가 이제 민간이 하는 곳이어서 그렇게 이제 조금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 관련해서도 이제 기업에서 그러니까 그 기업에서 소유하고 있는 토지들 중에서도 상당히 보호지역화되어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국제사회에 보호된 지역 중에. 그다음에 이제 자연공존지역도 마찬가지로 기업이 소유하고 있거나 관할하고 있는 지역도 이제 공존지역하는 곳들이 있어서 이런 지역은 지금 이제 시작 단계이거든요. OECM을 발굴해서 지금 하는 보고하는 단계 시작 단계에서 좀 적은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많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거버넌스 타입이 정부 주도 거의 100% 정부 주도였는데 이제 자연공존지역을 보고하면서 거버넌스 다양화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찾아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일본의 경우는 지금 159개를 OECM 등록을 했어요. 이제 올해 작년까지는 하나도 없었는데 올해 이제 159개를 OECM을 등재를 했는데요. 그 중에 이제 한 50% 정도는 기업 관련입니다. 기업에서 소유한 토지들, 그다음에 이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그런 지역들을 지금 OECM화 시켰는데요. 그래서 지금 사례로 제시한 거는 이제 도요타 숲인데요. 그래서 면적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이제 숲을 이제 자연공존지역해서 그들의 활동이나 그다음 보존 활동이나 지역사회 함께 이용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자연공존지역 시켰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게 이제 50% 정도가 50% 이상 정도가 이제 사실 OECM의 어떤 주체로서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 그다음에 일본에서는 이런 것들을 확산하기 위해서 30 by 30 Alliance라고 해서 협의체 같은 걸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자체나 관심 있는 뭐 보존 단체, 그다음에 뭐 기업, 뭐 이런, 그다음에 연구기관, 뭐 이런 개인들도 참여해서 했는데, 그래서 거의 한 800개 정도 이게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는데 주체가 그것도 이제 한 50% 이상이 이제 기업이 멤버입니다. 그래서 30 by 30, 그러니까 자연 공존을 위한 그 연합에도 그렇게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비슷하게 우리도 사실은 이런 자연공존 지역에 대한 인식 확산이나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뭐 파트너십 같은 게 구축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동안에 저희가 이제 자연공존 지역을 얘기할 때 정부 기관이나 연구기관 중심으로 논의를 해왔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법이나 이제 제도적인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요. 민간 부분의 참여 활성화를 통해서 그런 지역의 민간 부분의 노력을 어떻게 이제 이끌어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한데요. 핵심 파트너 중에 한 곳은 이제 환경부나 ESG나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있을 TNFD 이런 것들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나 기업 네트워크들이 참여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런 파트너십을 통해서 정보 공유에 어떻게 보면 플랫폼도 될 테고요. 소통의 플랫폼도 될 테고요. 그래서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인증하고 그다음에 같이 뭐 모범 사례들을 하이라이팅 시킬 수 있는 그 파트너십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사실은 기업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예시를 드렸지만 기업의 소유지를 이렇게 자연공존지역 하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소유지를 보존단체랑 협약을 맺어서 기업의 소유지이지만 보존단체에서 생물다양성 기여하는 방향으로 관리하는 형태도 기여할 수, 그래서 이제 자연공존지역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 보존단체하고 협약을 해서 보존 활동에 여하튼 뭐 기여하는 형태도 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존에 우리나라 기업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게 이제 복원사업에 많이 또 투자를 해서 이렇게 활동들 하시는데요. 그런 복원사업지들은 결국은 10년, 20년 지나면 사실은 자연공존지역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복원사업에 투자를 하더라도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자연공존지역 하는 형태로 해서 또 기업의 노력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